투자는 절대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투자 방법만 알면 가치 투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일곱 시 오십구 분입니다. 지금 사십구 퍼센트 어제 오늘 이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카바 지금 올라타도 되는지, 매수가, 매도가, 장대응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리스크 없이 수익 납니다. 나는 투자가 처음이다. 초보다. 현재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 계좌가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올바른 투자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칠 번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칠 번 문자 주시고요. 제가 문자가 많이 와 있다 보니까 칠 번과 함께 꼭 보내주시고, 스택스 손절할까요? 손절 문의 주셔서 요날 문의 주셨어요. 그래서 천이십 원 라인 지킬 수 있다 그러면 제가 단기간 상승력 보여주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천이백칠십 원에 매도 걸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십일 퍼센트 손절 생각하셨던 분이 이렇게 수익을 봤거든요. 그래서 손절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제일 안전한 가격으로 손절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추매를 해야 된다 그러면 추매 타점, 매수가까지 다, 매도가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고요. 보유자산이랑 보유자산 보내주시기 싫다 코인명, 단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진단해드리겠습니다. 내가 과거에 투자를 좀 잘못했다 그러면 현재를 올바르게 사시면 미래는 행복한 투자가 되실 수 있는데, 과거의 투자 방식을 고칠 수가 없다 하시면은 전문가한테 도움 받아서 진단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꼭꼭 눌러주세요. 자, 카바가 현재 십삼 mainnet 유티씨 기준 오월 십일 십칠 시에 론칭된다고 밝히면서 지금 상승폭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지금 주의 종목이에요. 하락폭이 커서 주의 종목이 아니라 상승폭이 커서 반대 이유로 좀 주의 종목이 떴는데, 날 출시가 된다고 공시를 내보내면서 그때 어떻게 됐을까요? 카바 우리 상승폭 크게 가져갔던 부분. 그래서 저는 이게 단순 호재거리가 아니라 분명히 고점 다시 전고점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카바코인이 어떤 코인이에요? 우리 아시겠지만 카바코인에 대한 담보대출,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 근데 웹쓰리 관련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이슈로 지금 이렇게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고, 같이 스테이블 코인 웨이브 육 점 오 퍼센트 같이 오르고 있죠. 미국이랑 달러 연동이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상단이 이천육백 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때 맨날 말씀드리는 거지만 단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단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오월 십일에 이제 mainnet 지금 오십이 퍼센트 천구백구십 원 추가 돌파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빨간불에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는 것보다 조정 나와서 조정 나왔을 때 우리는 같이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우리가 지금 카바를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매수 타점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밑에서 잡고 계셨던 분들은 사실 차익 실현하고 오십 퍼센트 물량 냅두고 나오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조정 나왔을 때 추매 타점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실시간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 매수가를 잡고 언제 매도가를 잡아야 되냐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좋아요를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래 번호로 구독 또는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홉 시 이전 혹은 점심시간에 한국 기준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시간에 단타 혹은 스윙, 매집 코인 제가 넣어드릴 거고요. 아래 번호로 구독 또는 칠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전화번호를 알 수 있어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카톡이나 또는 문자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독, 좋아요 이벤트를 안 하다 보니까 구독자 여러분이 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고, 아, 이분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칠 번 남겨주셔서요. 제가 단타 스윙이라 그러면서 썬더코어 드렸고, 이때 매집 흔적이 나왔어요. 조금. 그래서 이날도 거래량 터지면서 하단 추세 라인 잘 지켜줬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있어서 드렸고요. 이거 제가 머리까지 털었으면 좋겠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어깨에 털고 나오면 된 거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삼 일 안으로 이십구 퍼센트 수익 가져갔습니다. 제가 관심 종목에 넣고 보고 있는 것들 여러분한테 이렇게 매집 코인 확인되는 거, 그리고 스윙, 단타 확실하게 좀 오를 수 있는 것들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런 코인들 받아서 수익 같이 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이벤트 꼭 신청해주세요. 칠 번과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보시면은 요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카바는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하락 추세, 하방 압력을 받았고요. 그런 이후에 상승이 일어났는데 사실 지금 쫓아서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보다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 찾아서 들어가셔야 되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빨간불에 따라 들어가시는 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카바는 좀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이고, 지금 카바는 글로벌 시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유의 종목이에요. 그래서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로 노려보셔야 되는 종목이라 지금은 추매나던가 비중 내가 밑에서 잡고 있었다 그러면 차익 실현하고 나와야 되는 실시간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 시, 시기고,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한 번 더 위에 상단에 상승 여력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까지 열려있는 상황이고, 우리 앞으로 오월 십일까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요거는 급하게 쫓아 들어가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고점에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 심리가 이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아, 어떡하지? 내가 지금 안 들어가서 이 수익들 다 놓치면 어떡해 이건데, 여기 들어가서 물리시는 경우보다 고점에 따라 들어가지 않아서 걱정 안 하시는 편이 더 낫거든요. 그래서 카바 말고도 지금 에프오엠씨 거의 금리 인상 확정이 됐고 장세 다시 돌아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 잡아서 날아갈 종목들 많기 때문에 지금은 카바는 실시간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칠 번 남겨주시면요, 제가 리스크 없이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리스크 없이 투자하는 방법이 중장기 또는 단타로 분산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리플 하나 잡아놓고 단타로 하나 들어가신다. 근데 리플이 악재가 켜서 요만큼 손실을 입고 있었어요. 단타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다 그러면 요만큼 띄어내시고 요거는 손절하고 나오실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올인을 하신다 그러면은 내 돈 다 여기 들어가 있는데 올인하실 수 있을까요? 여기는 이미 불어나 있기 때문에 병행을 하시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내 판단이 잘못됐을 땐 빠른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어, 천만 원에서 오백만 원 됐네? 사백만 원 됐네? 아까워서 못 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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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손 놓지 마시고요. 정확한 기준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타로 하실 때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빼겠다. 이런 내 판단이 잘못됐다고 하, 생각했으니 이거 미련 갖지 않고 빼겠다. 이런 기준을 정확히 잡고 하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불타기는 빨간불에 들어가는 건 금지입니다. 우리 저점에 잡아놓고 파란불일 때 이렇게 가시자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실시간 대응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실시간 매매 대응방을 열어놨어요. 왜냐면 하루에 이십 분씩 삼십 분씩 뭐 신규 매매 타점 잡아 복사 붙여넣기 해서 보내드릴 수는 있지만 제가 이 이후에 뭐 잡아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매매 대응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단타나 장기 종목 추천 가능할까요? 남겨주셔서요. 제가 단타 스윙으로 아비트럼 드렸어요. 아비트럼 천팔백 원에 천구백오십구 원 해가지고 이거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나왔거든요. 지금 워낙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 수익률 제가 아쉽긴 하지만 단타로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거기 때문에 이런 장에 누군가는 이렇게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장기 종목도 드렸는데 사실 제가 왜 가려놨냐면 요거는 좀 위험해요. 제가 오십 퍼센트 익절 시 육십팔 퍼센트 수익률, 이 차는 전량 매도할 겁니다. 십 퍼센트 수익률 실시간 대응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장기 종목은 내가 손절을 하기에는 너무 이제 아까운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손절이 아니라 추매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근데 이게 문자로 보내다 보면은 이게 제가 드리면은 그냥 손절을 해보신, 해버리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장 대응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바람이라고 남겨드렸고, 그래서 이분이 뭐 실시간 대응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매매 대응방 안내해드렸습니다. 단타 수익방이고 안에서 단타 종목이라던가 안내해드린 장기 종목 다 안내해드릴 거라고 하면서 참여 코드 드렸거든요. 네, 지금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대응방에 제가 매일 시황 안내해드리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시황 안내해드릴 거고, 단타 트레이딩 제가 하는 거 같이 병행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 이 매일매일 이십 분, 삼십 분한테 신규 매수 타점은 잡아드릴 수 있는데 그 이후에 관리도 실시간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넣어드리는 거고, 누군가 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인증해주고 있으신 거거든요. 좀 확대해서 보면 누군가 이런 장에서도 매일매일 이렇게 조금씩 십팔 퍼센트씩 수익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들어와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맞지 않다 그러면 그냥 나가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낙담하지 마시고 슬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내가 노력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같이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제 정보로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